제가 유일하게 제 덱 중에서 올려놓은 방덱이거든요.
이거 유일하게 올려놓은 방덱? 야, 이 덱이 진짜 매력적이 뭐냐면 희귀로 하나의 덱을 씹어보고 싶다는 거잖아. 지금 보는 것처럼 형님 초월이 어마어마해. 저 초월이면 내가 뭐라 안 하겠는데 고, 고초월 상대로 날먹을 한 거잖아. 에반 유이는 신이다, 신. 어, 모험할 때도 정말 꿀이었었는데 길드전까지 꿀 빨 수 있네 이거. 길드전을 방덱으로 하는 건 추천하지 않지만 지금으로서는 공덱 다섯 개 파츠 못 맞추는 걸 알고 있어요. 어쩔 수 없이 방덱 하나는 짜야 되는? 잠깐, 즉사가 묻었다? 즉사가 묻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? 봐봐, 여기서 유이가 살려. 어. 봐봐. 앨리스가 힐을 해도 피가 안 돼. 봐. 앨리스가 한 틱을 더 써야 되는데 안 돼. 야, 야, 이거 이 분 싸움이라서 그냥 버티기로 끝날 것 같은데? 와, 제이브 십 초월, 카르마 육 초월, 스파이크 칠 초월. 이게 이 분까지 봐야 되거든? 아, 살짝 불안불안하긴 하다. 아니다, 피관리. 와, 끝났네. 여기서 끝났네. 와, 좋다. 어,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끝. 어, 이러면 길전 승리.